예, 계속해서 저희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어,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다음 세대들에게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너희들이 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는 어, 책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렇게 어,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을 매일 성경 책으로 보면은 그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그 제목은 바로 거룩한 공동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고 그 백성의 공동체는 바로 거룩을 지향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고 하신 기록이 있습니다. 이 구절, 곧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이 말씀이 레위기 십일 장에 처음으로 기록했는데, 그것을 기록한 레위기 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먹을 것을 규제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장입니다. 곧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구별해서 먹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거룩하다는 의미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삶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삶이 거룩한 삶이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성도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팔 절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자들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일 절의 내용은 당시 고대 근동의 한 제도로서 내시 생활을 했던 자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일 절의 내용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그리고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을 토대로 추정해 보면은 이스라엘 밖에서 혐오스럽게 행해진 이방인의 종교적인 예식의 부분으로서 신체의 절단 행위를 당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우상의 종교적인 의식 때문에 행해진 것입니다. 어, 이 행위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신체를 소중히 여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역하는 것이며, 많은 자손을 허락하시겠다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스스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주신 신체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해야 되는데 자신이 원하는 우상의 예식에 따라 마음대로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을 고의로 상해한 자나 언약의 약속을 고의로 막은 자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모임에 참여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사생자에 대해서 나오는데 사생자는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절에 보면은 여기서 십 대에 이르기까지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이 마치 십 대 이후로는 들어올 수 있다고 보는 것보다는 십 대 이후에라도 들어올 수 없다고 보는 것이 원문에 가까운 해석입니다. 곧 사생자는 여호와의 모임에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삼 절에 보면은 암몬과 모압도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어, 이들이 들어올 수 없는 이유는 사 절부터 다루고 있긴 하지만 그 전에 사생자와 또 암몬과 모압이 여호와의 모임에 들어올 수 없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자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사생자는 누구입니까? 어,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원치 않은 자녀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는 결혼 전에 혹은 근친상간으로 혹은, 어, 창기지수로 말미암아 태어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들의 몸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한 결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민족이 바로 모압과 자, 암몬 자손입니다. 어, 모압과 암몬 자손은 어떤 자손들입니까? 예, 맞습니다. 어, 모압과 암몬 자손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둘, 그 둘, 두 딸에 의해서 태어난 자손들입니다. 모압은 롯과 첫째 딸에서 태어난 자손이고 암몬은 롯과 둘째 딸에서 의해서 태어난 자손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딸들의 자신들의 생각으로 아버지의 씨를 받아 하나님께서 금하신 행동을 서슴지 않고 행동한 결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곧 사생자와 모압 그리고 암몬 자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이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몸을 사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모압과 암몬 자손들은 이미 그들의 혈통으로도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데 오늘 본문 삼 절과 육 절에서는 그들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또 다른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들어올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 사 절에 보면은 모압과 암몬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광야에 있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에 그들을 영접하지 않은 민족들입니다.
또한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있을 때 브올의 아들 발람을 통해 그들을 저주하려고 한 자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 했고 또 그들을 막으려고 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모압 광야에 모여있을 때 발람을 통해 세 번이나 저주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극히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발람의 저주를 복으로 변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실 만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사랑한 백성입니다. 그런 백성을 암몬과 모압은 영접하지 않았고 저주하려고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사랑한 백성을 이들은 멸절시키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정리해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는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일 절부터 팔, 육 절에 있는 말씀, 곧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이나 민족은, 민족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과 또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들어오지 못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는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어떠한 교훈이냐면은 여러 우리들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를 여러분은 사랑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분이 계시다면, 여전히 교회의 성도들을 미워하는 마음과 비판하고 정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회개의 영이 주님, 어, 주님의, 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그 마음을 품은 자들이 주님 안에서 다시 회복되는 주, 회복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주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알고 품으셔서 기도로 그 사랑을 간구하셔서 교회 공동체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삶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시를 정말 깊이 알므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모임, 여호와의 모임에 모이는 사람들의 마땅한 삶이라고 오늘 본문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은 한 상황을 설명합니다. 바로 적군을 치러 출전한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악한 일 중에 하나로서 십 절에 보면은 몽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왜 십 절의 행위가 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로 여겨졌을까요? 어, 그것은 적군을 치러 가는 상황 중에서 다른 것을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십 절과 같은 행위는 어, 전쟁, 곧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군사로서 전쟁을 대비, 전쟁에 대한 대비를 생각하기보다는 다른 생각으로 말미암아 벌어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말미암아 벌어진 결과를 십일 절을 통해 다시 한번 그 흐트러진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전쟁을 기억하면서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적진, 적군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전쟁 가운데서 무엇을 원하시고 그 전쟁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렇게 나가야 되는데 다른 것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몽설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결과가 일어나게 될 때 그 사람은 다시 한번 진영 밖으로 나가서 정말 어, 하루를 보내고 들어와서 그 흐트러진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마음을 맞추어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은 변소를 진영 밖에서 마련하고 작은 삽을 더하여서 땅을 파고 그것을 덮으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삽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삽이라, 삽보다는 무기라고 보는 것이 더 나은 해석입니다. 곧 진영 밖으로 나가 변소를 마련할 때도 무기를 들고 나가서 어떤 상황이든지 대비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라는 그 의미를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변소를 마련하여 배설물을 처리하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그 진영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로 인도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아 그 계획과 뜻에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맞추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데에 동참하는 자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자신의 삶의 작은 부분이라도 정결한 삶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그리스도인인 날마다, 어, 삶은 날마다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 전쟁은 눈으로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날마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흔들고 유혹에 빠지게 하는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곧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영적 전쟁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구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마음을 뺏기고 죄의 유혹에 믿음을 잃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는 그 소망을 품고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귀의 유혹과 궤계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인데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 장 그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은 또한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일교회 성도님들이 이 오늘 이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을 품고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가운데서 벌어지는 날마다의 상황 속에서 성령을 의지하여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그 상황들과 문제들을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마귀의 궤계가 아닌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놀라운 간증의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모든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거룩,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거룩한 백성은 세상 속에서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창기와 남창은 일반적으로 몸을 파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보다 이들이 들어갈 가나안 족속의 우상의 신전, 곧 바알과 아세라 신전에서 몸을 파는 신전 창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들은 우상의 신전에서 하는 예식을 따라 음란한 짓을 서슴없이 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그들은 삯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의 이 같은 우상 숭배를 아시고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시면서 그들의 문화, 그들의 종교적인 예식을 배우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문화 속에서 받은 삯으로 자신에게 가져와 헌금을 하지 말라 하는 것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두 가지를 배울 수 있는데요. 하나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말라는 것과 하나님을 섬긴다는 목적하에 수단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은 가증한 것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우상숭배와 물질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에 만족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저희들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물질 만능주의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돈이면 무엇이든지 되는 것처럼 되어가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그런 흐름에 속아서 물질의 축복을 집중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어떻게 해서든지 돈만 벌면 된다고 생각하는 문화 속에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무엇을 해서 소득을 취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소득은 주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성실한 가운데 벌어들이는 소득입니까? 만약 그러지 못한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고 성실한 직장을 찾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소득으로 하나님께 헌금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속일 수는 있고 속일 수는 있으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다는 생각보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직장이 또한 소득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정말 하나님의 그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바로 그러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삶이 정직하고 성실하게 그렇게 소득을 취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시고 감사해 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